슬라럼의 필수적인 기본 개념의 요소들을 찾을 수 있었다면 crazy나 one foot, 스핀 혹은 바퀴 하나로 모든 것을 표현해내는 최상급 기술에서도 그와 같은 과정들이 존재함을 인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슬라럼 연구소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슬라럼 연구소의 내용 중에서 잘못된 믿음이나 정보로부터 파생되어 우리들의 인식에 깊이 자리 잡게 된 몇 가지 사례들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례들 중에서도 슬라럼을 전반적으로 아우를 수 있는 기본 개념을 가장 잘못된 방향으로 형성하도록 이끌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는 문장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본 주행을 먼저 마스터하고 슬라럼을 시작해야만 한다입니다. 우리는 기본 주행을 통해 앞으로 푸시하는 방법을 익히고 나아가 속도를 줄이거나 제동하는 방법까지 익히게 됩니다. 단순히 생각해보아도 스케이터들에겐 굉장히 일반적이며 쉽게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내용이지만 슬라럼 연구소에서는 왜 이 문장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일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러한 보편적이고 일반적이라고 여겨지던 전제들이 슬라럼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각을 개념적으로 어떻게 바꾸어 놓았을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위의 문장에 대해 슬라럼에서 가장 작은 단위의 기초기술에 속하는 피쉬를 예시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꽤나 오래전에 동호회에서 혼자 슬라럼을 연습하고 계시던 회원님의 연습 장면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 회원님께서는 이제 막 주행 걸음마를 떼시고 피쉬를 혼자서 도전해보고 계셨습니다. 기본 주행으로 약간의 속도를 내어 양쪽으로 두 발을 움직이면서 영상으로 보았던 피쉬의 궤적을 따라해 보시다가 속도가 줄어들 때쯤 다시 주행으로 속도를 내시면서 기술을 이어가셨습니다. 당시에 그 장면을 회상해 보면서 슬라럼에서 피쉬라는 기술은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슬라럼에서 피쉬라는 기술이 어떠한 가치를 지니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슬라럼에서 걸음마 단계라고도 할 수 있는 피쉬는 인라인에서의 기본 주행과도 유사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이 단계에는 인라인과 슬라럼에서 정말 중요한 기본 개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슬라럼 연구소에서는 인라인을 시작하면서 기본 주행을 익히듯 슬라럼을 시작하면서 피쉬를 익히고 더 나아가 피쉬를 통해 슬라럼에 필요한 기본 개념을 인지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인라인과 슬라럼에서 우리가 우선적으로 이해해야 할 기본 개념은 두 스케이트 날 사이의 각을 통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를 우리가 슬라럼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모양인 V와 A의 개념으로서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만약 우리가 스케이트를 신고 11자를 유지한 상태에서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면 제대로 속도를 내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이는 인라인의 바퀴가 앞뒤로 굴러가는 특성상 11자에서는 지면을 밀어내는 압축 압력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사전에 배우는 것이 바로 V자 걷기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걷기 동작이 확장되어 외발 밀기, 항아리 혹은 세미크로스라는 슬라럼 기술로도 연결됩니다. 기본 주행과 피쉬를 배우기 전에 배우게 되는 항아리를 통해서 우리가 인지해야 할 기본 개념은 V와 A 포지션의 활용입니다. 전방을 향한 기술의 진행 과정에서 V는 앞으로 나아가는 가속의 플러스 포지션, A는 감속하거나 제동하는 마이너스 포지션에 속합니다. 이와 반대로 후방의 진행 과정에서는 A가 플러스, V가 마이너스 속성의 기본 포지션에 속합니다. 우리가 걸음마를 떼고 항아리를 연습하는 이유는 이러한 포지션의 속성을 이해하고 활용하기 위한 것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이러한 속성을 기본 주행과 피쉬에 대입해 보겠습니다. 인라인의 주행에는 기본적으로 push, recovery, gliding, set down 등의 과정이 존재합니다. 전방을 향해 속도감 있게 나아가는 기본 주행의 목적에는 속도를 줄이거나 제동하는 등의 A 포지션이 방해가 되기 때문에 발을 들어서 다시 가속을 위한 V 포지션의 준비 자세로 옮겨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반면 슬라럼에서는 가속보단 콘을 피하는 컨트롤에 더 큰 목적이 있기 때문에 피쉬에서 발을 떼는 recovery 동작 대신 11자로 속도를 유지시켜줍니다. 똑같은 V의 개념에서 가속을 위한 것인지 컨트롤을 위한 것인지에 따라 나뉘었기 때문에 기본 주행에서 발을 떼지 않는 동작으로 진행하거나 피쉬에서 가속을 위한 동작으로 조금 더 큰 푸시를 진행하게 되면 두 개의 동작이 아주 비슷해지는 양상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V와 A의 개념을 잘 이해하고 활용한다면 기본 주행과 피쉬뿐만 아니라 V와 A의 개념이 반대로 적용되는 뒤로가기나 크로스 동작들, 그리고 각도에 따른 방향성을 추가하여 회전 동작에까지도 이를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앞선 전제를 통해 우리에게 무의식적으로 형성된 슬라럼에 대한 접근 방식은 무엇이었을까요? 아마 슬라럼은 우선적으로 속도가 있는 상태에서 시작을 해야 한다고 접근하게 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전 슬라럼 연구소 영상에서 언급하였듯 슬라럼 동작들에도 기본 주행에 필요한 각 요소들이 존재합니다. 만약 위의 전제가 기본 주행을 못하더라도 슬라럼을 시작할 수 있다는 문장이었다면 앞선 동호회 회원님의 사례에서 속도가 줄어든 순간 피쉬를 하기 위해 주행으로 속도를 내는 것이 아닌 피쉬라는 기술 자체에서 속도를 내는 방법을 찾아갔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 사소한 개념의 차이로 인해 그 이후의 기술 발전에 아주 큰 도움이 될 수 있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처럼 슬라럼 기초기술의 대표격이라고 할 수 있는 피쉬에서 슬라럼의 필수적인 기본 개념의 요소들을 찾을 수 있었다면 비단 피쉬뿐만 아니라 crazy나 one foot, 스핀 혹은 바퀴 하나로 모든 것을 표현해내는 최상급 기술에서도 그와 같은 과정들이 존재함을 인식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피쉬라는 기초기술의 단계에서부터 슬라럼에서 필요한 기본적인 개념을 이해하고 적용시킬 수 있어야 그 다음 레벨의 기술에서도 이를 올바르게 적용시켜 동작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의 초급 기술을 제대로 수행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가장 쉬우면서도 기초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만약 자신이 현재 수행하고 있는 기술에 대해 올바르게 수행하고 있는지 확신이 잘 안 서신다면 해당 기술을 속력이 0인 상태에서 시작해보는 것입니다. 코너의 바로 옆에서 주행을 통한 가속 없이 해당 동작을 시작하여 두 사이클 이상을 무리 없이 소화하신다면 적어도 그 기술에 관해서 알맞게 이해하고 수행하고 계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자신의 상태를 점검해 보신다면 각각의 기술들을 어떻게 수행해 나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본질적인 부분을 함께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슬라럼에 있어서 필수적인 V와 A 포지션의 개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의 주제에 대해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흥미롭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슬라럼 연구소였습니다.